오늘은 예수 그 불편한 진실 두 번째, 죄인됨 직면하기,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젊었을 때 자기는 안티크리스찬이었다고 스스로 고백한, 얼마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그 이어령 교수가 칠십오 세의 인생의 황혼기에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 이어령 교수에게 물었답니다. 아, 요즘 교회 나갑니까? 여러분, 회심하고 그리스도인이 돼서 축하해주는 질문이 아니고요, 비웃으며 하는 질문이었어요. 여러분, 이분이 어, 예, 요즘 교회 나갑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면 그 사람들이 이렇게 또 질문한답니다. 지성인이 집에서 찬송 부르고 성서 보면 되지 뭐하러 예수쟁이들이나 가는 교회를 나갑니까? 이상한 교회, 이상한 목사, 이상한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여러분, 다들 교회 나가는 게 그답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 그를 따르고 그를 존경했던 사람들이 비웃으면서 왜 교회에 나가냐고 얘기하는 겁니다. 잘못된 선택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이 이어령 교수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 때문에 겪는 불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진실, 그 불편한 진실, 그것이 바로 이분에게도 온 겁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 질문을 받을 때면 자신 있게 이렇게 대답한답니다. 배고픈 사람은 식당에 가고, 지식적인 욕구가 있는 사람은 도서관에 가고, 정서적인 욕구가 있는 사람은 영화관에 갑니다. 그런데 전신이 지치고 아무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사람은 교회에 갑니다. 물론 교회에 갔을 때 나에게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기도 하고 불편한 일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교회에 가는 것이 맞습니다.
배고파 식당에 갔다고 늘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아니고 도서관에 가서도 엉뚱한 책들을 읽을 수도 있고 영화관에 가도 눈물 한 방울 안 나오는 영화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배고픈 사람이 식당에, 아, 배고픈 사람이 도서관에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분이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배고파서 식당에 가다 보면 맛있는 음식을 만나게 되는 것처럼 교회에 가다 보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분에게 칠십오 년간 예수는 불편한 분이셨어요. 그런데 그 불편한 예수가 이제는 기쁨의 예수로 변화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영적인 가족들, 오늘 여기에 계신 분들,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 이제 그 예수가 불편한 예수가 아니라 기쁨의 예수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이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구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구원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과 저에게 불편한 진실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좀 살펴보면서 여러분과 제 마음속에 다시 한번 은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불편한 진실은요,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불편한 진실은 우리가 죄인 되었다는 것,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해야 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보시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사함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구원을 다른 단어로 좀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설명합니다. 십삼 절 보시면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주셨다. 구원을 이렇게 설명하고요. 또 십사 절에 보시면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다. 구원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흑암의 권세, 즉 여러분과 제가 죄의 권세 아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죄사함 받아야 된다는 건 무슨 얘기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용서받아야 될 어떤 죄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 이 구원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전제 조건이 뭐냐면 우리가 죄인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거기에서 구원은 출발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게 우리에게 불편한 진실이라는 겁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이 얘기를 드렸는데요. 한국에서 대학 교수를 하신 분이 자기가 예수를 처음 믿게 된 그 계기를 이렇게 한번 설명하셨습니다. 미국에 유학을 오셨는데 신앙이 없는 아내가 매주일마다 한인 교회에 나가기를 시작하더랍니다. 일주일에 한번 한인 교회에 나가야 한국 사람들 만나고 한국 사람들과 교제하기 때문에 자기는 도저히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일 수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내가 교회 나가는 것을 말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내가 매주 한인 교회에 나가다 보니까 어느 날 목사님과 사모님이 이 가정에 심방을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가 그 신앙에 동의할 수는 없어도 집에 오신 손님을 냉정하게 돌려보낼 수가 없어서 집 안에 들어오시라 그래서 같이 마주 앉았답니다. 그런데 대화를 하는 도중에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랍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당신도 죄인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 듣고 이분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몰라요. 안 그래도 우리 집 방문하신 것이 불편했는데 더군다나 나에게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마음을 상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이분은 어려서부터 유교 집안, 유교 문화가 있는 집안에서 자랐답니다. 그래서 예의도 갖추며 살았고요. 남을 해하는 일들 한 적도 없고요. 선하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그런 자신에게 죄인이라 그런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분이 매우 화가 났습니다. 이분이 너무 화가 나서 집에 찾아오신 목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내가 일 년간만 교회 나가볼 텐데 그 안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교회 문 닫을 줄 아십시오. 여러분, 이건 제안이 아니고 위협이에요. 이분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이해하실 수 있, 있겠죠.
여러분, 죄인됨이, 죄인됨을 직면하는 건 여러분과 저에게 매우 불편한 진실입니다. 선하게 살아왔는데 죄인됨의 명패를 나에게 씌우는 것 불편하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분이 그 뒤로 계속 교회를 나갔는데 몇 개월 안에 자기가 죄인인 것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더랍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 예수 믿고 우리가 죄인됨을 인정한다는 건 불편한 진실입니다. 성경은 왜 여러분과 저를 죄인이라고 계속 얘기할까요? 뭐가 죄입니까? 여러분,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저에게 정확하게 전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 인생의 주인 되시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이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뜻대로 사는 것, 우리의 의지대로 사는 것, 그게 죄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사는 것, 그게 죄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과 제가 살면서 악한 생각을 하고 악한 행위와 악한 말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것도 죄겠지요. 그렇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근본적인 죄는 예수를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 예수를 믿지 않는 것, 그것이 죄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설명하면 내가 죄인인 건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대답하세요. 그런데 왜 그렇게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고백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고 고백해야만 죄로부터 자유함을 받으려고 노력하실 수 있어요. 죄로부터 벗어나실 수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고 고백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죄에 머물려고 하는 성향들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시면요, 우리의 그런 성향을 잘 보여주는 설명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빛을 계속 거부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두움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빛을 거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 첫 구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이런 구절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기가 악하다는 걸 아는 게 아니에요. 자기 행위가 악한 것을 재밌어하고 즐거워하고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악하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지 않는 거예요. 밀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 그리고 내가 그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우리가 죄에 머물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에 머물기를 원하는데요. 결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죄의 대가가 너무 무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한번 볼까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이라고요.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사망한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죽음 이후에도 영원한 죽음, 영원한 심판에 여러분들과 제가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과 저, 제가 죄에 머물 수 없습니다. 악한 게 좋다고 그것 붙잡을 수 없어요. 여러분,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 고백하는 것이 좀 불편하시더라도 그것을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과 저에게 좀 불편한 진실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우리 마음에 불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에서는요, 구원에 대해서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구 절부터 다시 구원에 대해서 선포하는데요. 십오 절부터 십팔 절 요 사이에는요, 예수가 누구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왜 이 설명을 가운데에 넣었을까요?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는 분, 우리 죄를 사할 수 있는 분, 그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아야만 예수님이 주시는 그 구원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세상을 창조한 창조자이십니다. 그분이 대속제물로 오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요, 뭐 이 땅의 사 대 성인 중 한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것, 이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위대한 사상가라고 생각하는 것, 그거 괜찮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세상의 리더십의 모범이라고 생각하는 것, 누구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불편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까지만 아시는 것은요, 아직 예수님과 아무런 관계를 맺지 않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예수님을 못 박았는 줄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고 외친 줄 아세요? 바로 이 구절 때문인데요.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라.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파하셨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얘기를 듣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얘기한 겁니다. 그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지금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성경에 나온 메시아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시면 십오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랬습니다.
또 십육 절에, 십육 절에 보시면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 사실이 믿기 불편하실 수 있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여러분과 저에게 전해 주십니다. 여러분, 바다의 풍랑을 잠잠케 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다와 바람을 향해서 잠잠하라고 외치셨더니 바람과 바다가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죽은 야이로의 딸을 찾아가셔서 기도하심으로 그를 살려주신 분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일으켜 주신 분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저 뛰어난 사상가나 철학가가 아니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인정하고 고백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여러분과 저에게 이 구원을 생각할 때 불편한 진실, 마지막 세 번째는 구원의 확장된 의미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장된 의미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구 절부터 다시 이제 구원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는데요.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시면 이 구원을 설명하기 위해서 두 가지 대비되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원수라는 단어와 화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얻기 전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와 같은 관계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라는 건 어떤 겁니까? 서로 얘기하지도 않아요. 서로 쳐다보지도 않아요. 서로 돕지도 않습니다. 이게 바로 원수 같은 관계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믿기 전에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등 돌리며 살았던 거예요. 창조자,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 되셨던 그 예수님을 오히려 우리가 밀어내고 관계없이 살았다는 겁니다. 그 창조자와 담을 쌓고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여러분과 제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구원을 설명할 때요, 그냥 깨끗해졌다고만 얘기하지 않아요. 깨끗함이라는 단어만 가지고는 설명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화목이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은 이후에 깨끗해졌다, 이 변화만 있었다면 회복 내지는 변화라는 단어를 쓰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단어를 쓰지 않으시고 화목이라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여러분, 이 화목이라는 단어에는요, 단순히 우리가 죄사함 받고 변화되었다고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시작했다, 이런 확장된 의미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 화목이라는 단어가. 여러분과 제가 이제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시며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십이 절 마지막에 보시면 이런 구절이 있죠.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그냥 변화시켜 놓으시고 알아서 살라고 얘기하신 게 아니라 이제는 변화된 이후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도록 하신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의 확장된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의 삶이 귀속되고 하나님의 충고를 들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 것, 이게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 용서만 해주시지 않으시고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 것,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살게 만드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요. 그래서 이 구원, 하나님과의 관계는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사랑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불편한 듯 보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요, 인생의 행복을 누리시게 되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희의 마음문 앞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마음문을 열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제 인생 안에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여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는 오늘 그런 귀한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구세주로 모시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과 저를 살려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영화 얘기 하나를 좀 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그러는데요. 이천육 년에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이런 한국 영화가 있었습니다. 어, 저는 이 영화 보고 무척 좋았는데요. 한 죄수가 등장하는데요. 어떤 범죄 때문에 사형을 언도받았습니다. 사형을 받고 감옥에, 예, 사형을 언도받고 지금 감옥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전혀 겁내지를 않아요. 예. 여전히 얼굴에는 살기가 등등하고요. 감옥에서도 대장처럼 살고 있습니다. 감옥에서도 최고의 대우를 받으면서 이 사형을 언도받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전혀 무감각하게 살고 있어요. 죽음이라는 것을 겁내지 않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한 번은 그 죄인을 불쌍하게 여긴 수녀님이 빵을 사들고 면회를 오셨는데 빵을 그 앞에서 다 집어던지고 욕을 할 정도였습니다. 뭐 죽음을 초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그 작은 방에서 같이 있는 그 죄인들 네다섯 사람이 아침을 먹으려고 둘러앉아 있는데 간수들이 와서 갑자기 그 사람 번호를 부르면서 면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그 얘기를 듣고 야, 누가 면회 왔을까? 뭐 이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일어나다가 갑자기 툭 주저앉게 돼요. 왜냐하면 그 아침 시간부터 자기를 찾아올 사람이 없어요. 뿐만 아니라 그날은 면회가 금지된 날이었습니다.
바로 자기를 부르는 것이 사형 집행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푹 주저앉은 거예요. 여러분, 이제 그 사람을 데리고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어, 죽음이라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던 살기 등등한 사람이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수 두 사람이 이 죄수의 어깨를 붙들고 그를 끌고 가는데 영화에 보면 발이 끌려갑니다. 걸어가는 게 아니라 질질 끌려가요. 여러분, 사형장에서 울며 불며 자기 좀 살려달라고 소리칩니다. 자기 살고 싶다고 얘기하는데 그 순간 아무도 그를 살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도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됩니다. 살려달라고 소리치지만 그때에는 아무도 살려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그 죄에서, 그 죽음의 순간에서 살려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주인으로 영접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앞에 영화 얘기와는 관계없는 얘기인데요. 사형 집행이 있을 때는요, 반드시 검사가 그 사형 집행장에 항상 같이 참석을 해야 된답니다. 그런데 한 검사가 그 사형 집행장에 참석했는데요. 그 앞에 서 있는 죄수를 보고 느낀 바가 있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바로 저 죄인이 나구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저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살려주셨구나. 그게 깨달아지더랍니다. 그분이 지금 목사가 되셨어요. 여러분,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서 있는 게 바로 여러분과 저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영적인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